자, 두 사건에 대해서 요 녀석의 상황을 보면은 A에서 B를 뺀 거다 이 말이죠. A에서 B를 뺀 거와 같다. 여기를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고. 자, 이 녀석은 자리 바꿔도 되니까 교집합 A의 여집합, B 차집합 A. 이거는 A 차집합 B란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썼다면 이 녀석은 A가 있고 B가 있을 때 여기만 이야기한다. 그 확률값이 3분의 1로 줬다는 뜻입니다. 자, P 확률 A 합집합 B라고 하는 것은 확률 A 더하기 확률 B 빼기 확률 A 교집합 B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여기 사건의, 여기 곱사건의 확률은 모르잖아. 요거를 임의로 T라고 한번 씁시다. 확률값 자체를 T라고 씁시다. 그럼 A의 확률값이라는 것은 요쪽만 해당되는 3분의 1 플러스 T라고 쓰면 되죠. 맞니? B의 확률값도 마찬가지로 3분의 1 플러스 T라고 씁니다. 곱사건의 확률값은 내가 T라고 정해줬어. 탕, 탕. 그래서 T라고 하는 것은 3분의 2니까 9분의 6, 9분의 1밖에 안 된다는 뜻이 되겠네. 곱사건의 확률은 9분의 1이다.